Richard Lee 후보가 앤드류 양 후보와 함께 추천인 서명 운동을 진행한 16일 본방과의 인터뷰에서 함께 뉴욕시 정부에 입성해 시너지를 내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Richard Lee 뉴욕시 의원 19선거구 후보와 앤드류 양 뉴욕시장 후보는 이날 함께 서명운동을 하며 친분을 과시했습니다. Richard Lee 후보는 이날 본방과의 인터뷰에서 앤드류 양 후보와는 몇 달간 함께 이야기를 해오다 추천인 서명 운동까지 같이 진행하게 됐다며 둘의 인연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제가 여기 앤드류 양이랑 지금 몇 달 동안 이제 계속 계속 다니면서 policy랑 알게 돼서 지금 오늘 여기 같이 여기 벨 블러바드 특별히 와가지고 우리 petition 사인 할 수 있게 우리 선거 나갈 수 있게 하러서 왔습니다.
특히 이날 Richard Lee 후보는 베이사이드에 찾아오게 된 이유에 대해 특별히 소상인들이 많이 자리한 지역인 만큼 퀸즈 지역의 많은 소상인들과 연대해 이들의 고충을 듣고 응원하기 위함이라고 답했습니다.
여기 우리 특별히 여기 벨 블러바드는 여기 소상인들의 boulevard지요. 여기 모든 분들이 여기 소상인이고 다 small business. 근데 특별히 요즘에 소상인들이 너무 어렵고 support하기 위해 그걸 하이라이트하기 위해 이렇게 왔습니다.
이어 이 후보는 앤드류 양 후보와 뉴욕시의 여러 현안에 있어 의견이 일치하는 부분이 많다며 함께 당선되어 자신의 선거구를 비롯해 뉴욕시를 바꿔나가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I think it's important to support each other, especially because we feel and agree in a lot of ways about how we want to support our small businesses, how we want to improve transportation, and make government more work better for the people. And I'm looking forward to continue to support him, and hopefully that he will continue to support me as we both run for him as mayor and me as city council in this district.
한편 Richard Lee 후보는 추천인 서명 제출을 앞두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민들과 소통하며 선거운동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알렸습니다.